누구 편이 될까?
이게 지금 꿈일까요? 생실까요?
박수! 야, 이렇게 한 거 나 다 생각나.
그지? 이렇게 하면 코가 나왔다. 딱 들어가잖아. 그래. 야, 이거 뭐 생수보다 더해.
현재 최고의 일급수야, 금강계곡이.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아, 아. 맛있겠다. 어우.
어릴 적 코 흘리며 놀던 친구들이 마치 그때로 돌아간 듯 함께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자, 가져가세요.
이렇게. 얘들아, 이것 좀 봐. 이렇게 잘 익었어.
우와.
잘 살고 있니? 보고 싶다, 친구들아.
진달래 미역국
높은 봉우리가 사면을 에워싸고 수려한 물줄기가 흐르는 곳 강원도 평창입니다. 어릴 적 헤엄치며 놀던 추억이 떠오르는 이곳이 참 좋았답니다. 그래서 오 년 전부터 여기에 집을 짓고 살고 있는데요.
집이 근데 되게 독특하네요.
아, 집이야?
네.
이거 밭을 사가지고 우리 식구끼리 우리 남편 정말 고생 많이 하면서 이 집 같이 지은 거예요.
그리고 아들이 그린 벽화까지 멋지죠?
저게 음, 아욱 씨앗인데 내가 보관하느니 멋으로 그냥 저거 붙였더니 아이가 깜짝 놀라면서 이게 스티커로 붙이면 어떻게 엄마 본드로 붙여야지. 야, 본드 찾으니까 없더라. 약 일종의 보관 방법이죠. <laughs>
곳곳에서 이 집에 담긴 가족의 애정이 느껴지네요.
팥 넣고 강낭콩 넣고 평창에서 나는 메밀로 범벅 한번 해보는데요. 개성식 범벅이에요. 이거 하나 해놓으면 친정 오빠가 가서 갖고 와, 갖고 와. 그러면 엄마한테 혼나. 그러면서 조금 먹었어요. 이런 문에서. 너무 맛있었어.
양가 부모님 모두 개성분들이어서 어릴 적 자주 맛보았던 추억의 음식이랍니다.
어머, 친구들 오니?
반갑구만, 반가워. 반갑구만, 반가워.
국민학교 때 같은 반도 했었고, 이 친구는. 그때는 남녀 구분이 됐었어요. 그런데 사 학년부터 여자 반 남자 반이 돼.
사 학년 때부터는 겨, 저,
한 반에 보통 팔십 명 이상, 십구 반까지 있는 굉장히 큰 학교.
어릴 적 같이 물놀이하고 뛰놀던 친구들은 각지에서 아버지로 어머니로 참 열심히 살아왔고 이제야 다시 만나게 된 겁니다. 꿈만 같죠.
아, 잘 됐어. 됐어요.
아싸. 이거 이럴 또 먹어봤어? 나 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먹었어. 처음 먹은 거야, 나는.
이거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내 생에 처음 먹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여기
이게 떡이야, 쫀득이야. 어우, 아니, 정말 맛있네. 호빵 같아, 호빵.
엄청 찰지다. 아, 안
쫄깃쫄깃해갖고. 그 송편처럼 해가지고 먹네.
묻어서 안 돼.
응?
<laughs> 너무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맛있어서 울어.
아니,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있잖아. 웃음이 저절로 나오는 거야.
어, 그래.
친구야, 고맙다.
나는 너 더 고마워요. 더 고마워.
입도 마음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친구들 어딜 가시나요? 좋은 풍경 구경 나오셨나요?
야, 이건 몇 년 만이야.
야, 이거, 야, 재밌겠다.
준비됐나요? 됐어요. 하나, 둘, 셋, 출발!
어릴 적 아버지가 만들어주셨던 것처럼 직접 만든 썰매를 타고 놉니다. 그 시절 그 기분 나나요?
와! 일 등!
아, 빠지면 뭐 오지 마.
이건 스케이트 아닌가요?
어. 이거는 폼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막 이러고, 나 스케이트 타고 왔어. <laughs> 이렇게 내려다 봤더니.
스케이트가 그렇게 귀했어요?
어휴, 귀했지요. 이게 작은데 신으려고 앞에다 양말 구겨넣었지. 또 큰 놈은 이게 신발이 작으면 안 그런 척 하고 <laughs> 그리고 돌려 탔어요. 이거 한 개 갖고 너도 타고 너도 타고.
야. 아, 거기가 그래. 빡, 거꾸로 돌아.
이거 나이가 들어서 이거 못 하겠는데.
야, 이게 있잖아.
아홉 살 아이들이 어느덧 예순을 넘어 몸은 마음만큼 잘 안 따라주지만 그래도 참 즐겁습니다.
샤! 땀이 나, 땀이 나.
물, 한- 물 한번 먹자. 야, 목 말린데. 야, 이거 뭐 생수보다 더해. 음!
현재 최고의.
이 겨울에 계곡물이 차가울 텐데요.
그러니까. 이게 산에서 내려온 이 뭐, 저기, 낙엽물이잖아, 이게.
그럼 야, 아이스크림.
아, 아.
누구?
맛있겠다. 오! 나, 나도, 나 좋아.
헌연, 헌연, 아이, 새끼야.
음!
제대로 하네.
음! 음!
아, 우리 저 회장님
아이고, 몇십 년 만에 노느라 꽤 더우셨나 봐요.
이게 이제.
야, 숙여, 숙여!
오.
야, 바지, 바지.
어, 시원해.
살겠어.
어, 시원해.
<laughs>
야, 야, 됐어.
됐어.
시원해.
죽겠어? 살겠어.
어, 시원해.
<laughs>
나는 자연인이야.
야, 나, 나.
이 날씨에 등목을 해요? 정신무장 하려고 그래, 정신무장.
소안대안 사이에 가장 추운 곳인데 그래도
응.
아니, 근데 안 추워.
지금 해야 효과가 있고 더 건강해지죠.
어? 안 추워, 안 추워.
마음이 즐거우니 추위도 잊어버리신 거겠죠.
까만 돌.
자, 이거 봐.
이거 어떠냐, 이거, 이런 거.
국민이
이런 거 괜찮아?
아, 야, 이런 거 안 돼.
안 좋아?
이런 건 아니야.
나는 이걸로 할까, 이걸로. 이것도 너무 예뻐.
돌을 줍고 뭘 하려는 걸까요?
아니야, 던지기도 있어, 이제.
누구 편이 될까?
네.
아, 우리
우와!
비석치기.
야, 나는 옛날에 그 동전치기 많이 했는데 안 되네.
어릴 적에 동네에서 많이 했던 놀이죠.
아, 심판인데 한번 해볼래? 하도 못 맞히니까.
근데 이런 거 하나 못 맞히냐? 아씨, 너 맞춰봐봐. 이 군대하고 무슨 상관이야.
자! 오, 예. 자, 너는, 너는 삼 단계. 이거.
이 단계.
이거, 이거, 이거. 삼 단계.
추억이 몽글몽글 떠오릅니다.
야, 오늘의 기계야.
많이 해봤어.
야, 트로피.
아, 네.
그래, 자연 트로피야, 이거. 이것도 하나 여기다가 딱 차.
아, 어, 아, 아.
야, 숨 좀 쉬어, 숨. 숨을 쉬어야지.
너 있잖아, 어렸을 때
응.
이렇게 한 거 나 다 생각나.
그지?
그럼.
이렇게 봐봐.
그럼 싹 들어가. 이렇게 하면 코가 나왔다가 딱 들어가잖아.
그래, 그래가지고 그게 들어가다가 남는 거 있잖아. 그럼 여기 따는 거야, 이렇게.
벤질벤질해요.
여기 벤지, 벤지, 진짜.
옷 다 입었어? 어, 어, 나와봐. 자, 아이고.
시골 아줌마 됐어.
잘 됐다.
어, 우리 잡아줄게, 너 해.
이거 고무줄 내가 시장에서 오일장에서 샀어.
야, 옛날 고무줄이다.
근데 나, 나 생각이 안 나.
진짜 옛날 고무줄이야.
이렇게 했잖아.
맞아요. 여자아이들은 이렇게 고무줄 놀이를 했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그래, 그래, 그래. 시작.
시작.
진달래 피었구나.
진달래 잘해. 기러기.
아홉 살 못지 않으신데요?
너 몇 살이니?
다들 회춘하셨습니다. 그 시절 친구들은 무얼 하며 살고 있을까요?
친구들,
어.
어.
만두 만들어 먹자.
그래.
그래. 아유, 재밌겠다.
아이고.
있잖아, 이 만두 내가 속을 다 준비했어.
응. 아.
와,
아이고, 고생이 많았네.
아, 이게
수고했어.
내가
만두구나.
야.
견고하게 자기들끼리 붙어서 먹을 때 푹푹 안 터져요. 내가 개성집 딸 아닙니까? 한 숟가락 넉넉히 딱 놓고 이걸로 이렇게
겨울이면 형제들과 아랫목에 둘러앉아 만두를 빚던 추억을 친구들에게도 만들어주고 싶은 겁니다.
여기 예, 그다음에 두 장이 하나가 되도록 꼭꼭 눌러주세요. 모든 온갖 복을 싸서 설날에
아, 그래서 설날에 먹는 거야.
응, 설날에 계속
그래서.
복이 터지게, 배가 부르게.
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만두국을 해 먹었어, 떡국하고.
그렇지.
근데 요즘에는 물에다 쪄가지고, 어,
어, 찐만두?
물만.
물만두, 물만두.
물만두를 해 먹어.
찐만두.
그 이유를 말할까요?
어, 예, 해보세요.
옛날에는 국물째 먹어야 배가 불렀어.
어, 어, 아, 없을 때는, 어.
없던 시절이라.
저마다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리고 있는 것 같군요.
어렸을 때 이런.
하고.
자, 이렇게 손에 다 올려.
자,
자,
제일 이쁘잖아.
어, 그래.
너도 해봐봐.
개혁이가 왕. 그래.
아유, 참 잘했어요.
아, 이거 가까이 있어봐.
예쁘지요?
제 급해지고.
이거를 약간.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게 넷이서 만드니까.
너도 함께 하고 싶은 거니?
대충 막걸리. 고양이가 지금 몇 개를 망가뜨렸는데 몰라.
야, 영란아, 이거 마, 만두 가게에서 만든 만두 같지 않냐?
너 맞아. 응, 응. 그래, 잘했어.
내가 이거, 씨,
어, 그래, 그래.
뭉툭한 손으로 정성껏 빚어낸 친구들의 만두는 어떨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자, 가져가세요.
이렇게.
자,
얘들아, 이것 좀 봐. 이렇게 잘 익었어.
우와, 이거 잘, 잘 익은 거지?
잘 익은 거야.
아, 익은 거야, 익은 거.
응.
투명하게 이렇게 바뀌네.
응.
와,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이 겨울에 따끈한 만두, 군침 돕니다.
응, 응.
어?
직접 만들었으니 더 맛있겠죠?
이런 맛이 안 나잖아. 사서 먹으면. 그지?
그 조미료 그런 거 많이 들어가, 그래서.
그래야. 이게 담백하다니까.
참 행복했던 하루가 지나고 다음 날 아침.
친구들이 산으로 왔는데요.
하나, 하나, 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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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땔감을 해놓으려는 겁니다.
잘했어. 그 다음에 이거는 있잖아. 이렇게 했지? 이게 사십오 도로 자, 이렇게 자르는 거야.
자, 이만큼?
작대기 너무.
고마운 마음 이렇게 전하려는 것이죠.
오야야. 오. 야, 이거 지금 너, 야, 이거 좀 꺾어줘봐.
자, 어떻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자꾸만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이거 누가 잘라? 누가 줬어?
내려가.
자세가 안 나와, 자세가.
이게 지금 지게가 잘못됐다니까?
오케이, 오, 자세 나온다.
오, 잘하네. 자기야, 자세 조금.
자세 나와.
조심히 살살 내려가세요.
미끄러우니까.
친구야, 조심조심 내려와.
아, 죽인다.
멋있지? 써.
뭐 이렇게 보는 게 너무 멋있어.
어, 어, 그지. 오케이. 멋있어.
내 나의 마음은 항시 동그란 마음으로.
아, 그것도 역, 멋이, 멋, 멋있네.
그 자연의 저, 저 멋있는 경치를 보면서 남 마음을 잘
멋있어. 응.
야, 멋있다, 야.
닦아서.
그 안으로 그걸 내려다보니.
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니까 세상을 이렇게 우리가 보니까.
어, 어.
아, 테스 형한테 물어보니까 둥글게 살으래.
아, 아, 테스 형. <laughs> 나는 왜, 왜
세상이 왜 이래.
형이 항상 얘기해,
이래.
나는 저 푸른 초원 위에다가 집을 짓고 자네들을 기다렸네.
너무 고마워.
땔감은 한켠에 잘 쌓아놓고 뭘 하시는 건가요? 재미있어 보입니다.
아, 우리 돼지잖아.
자기의 마음을 좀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자연에다가 이 즐거운 시간을.
잘 먹고, 또,
아유, 아주 우리 저 정문이 친구 봐. 딱 무릎 꿇고. 야, 잘한다.
돼지띠 김정문.
어쨌든 고마워요.
오늘 이 시간은 또 추억이 되겠죠. 살다가 한 번씩 떠올리며 빙그레 웃음 짓게 될 겁니다.
야! <laughs> 잡았다.
동호한테 이긴 거예요, 머리 싸움에서.
살리고, 살리고! 야, 반대로 치냐, 너는. 대대분이 다른데.
Honey, honey,
How you thrill me, ah, honey, honey. Honey, honey, nearly kill me, ah, honey, honey. I heard about you before. I wanted to know some more.